에? 여기라고요?
어?
그래, 여기가 시공간 이동장치로 가는 길이다. 어서 따라오너라.
여기가 입구예요?
일단 들어가자.
그래.
진짜 성공하신 거 맞아?
안 믿어져.
비밀기지 안에 동굴이 입구라니.
보면 알겠지.
어, 우와!
우와, 그럴듯한데?
언제 이런 걸 다 만드셨어요?
박사님, 정말 대단하십니다.
어?
에? 에? 타이니소어 반응이다!
어? 세계 지도잖아요.
그래, 보다시피 지금 타이니소어가 이탈리아 로마에 나타난 거다.
이탈리아 로마라고요?
이탈리아 로마라고요?
진짜로요? 확인해볼 방법이 없으니 못 믿겠어요.
에? 아, 진짜라도 왜 갑자기 작동이 안 되는 건지 정말 답답하구나.
에?
에?
어? 박사님, 뭐 하신 거야?
용, 용찬이가
사라졌어.
어, 아, 아, 어떻게 된 거야?
용찬아, 주위를 좀 봐봐.
어, 여, 여긴 어디지? 유미야!
아, 드디어 연결됐네. 용찬아, 괜찮아? 다친 데는 없고?
어, 난 괜찮아.
아이, 정말 다행이다. 근데 너 지금 어디 있는 거야?
아, 잘 모르겠어. 여기 무슨 분수 같은 게 있는데 사람들이 돌아서서 동전을 던지고 있어.
분수?
돌아서서 동전을 던진다고?
그렇담. 트레비 분수야.
그렇구나. 용찬이는 지금 로마의 트레비 분수에 있는 거다.
로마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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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로마라고요?
용찬이가 로마로 날아갔단 말씀이세요?
어? 타이니소어 반응이다. 가까이에 있어.
어, 어, 정말이네. 저쪽인가? 아, 저기 있다. 아, 잠깐, 아, 잠깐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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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타이소야!
찾았다. 여기 있었구나.
그래라.
어, 어? 어머, 나용찬, 여긴 어떻게 온 거야?
그러는 넌
어쨌든 한 발 늦었어. 타이니소어는 내가 먼저 발견했거든.
으,
타이니소어야, 이리 와.
잡았다.
으아, 가만히 있어. 잘못하면 손목이 잘릴지도 몰라.
어, 뭐?
그건 진실의 입이라는 건데 거짓말쟁이가 손을 넣으면 손목이 잘린대.
마, 말도 안 돼. 이 이상한 얼굴이.
지금 손을 빼려고 하면 바로 손목을 물어버릴걸.
어, 난, 난 거짓말쟁이가 아닌데.
이 거짓말하지 마. 지금도 거짓말하고 있으면서.
그, 그렇지 않아.
티라라, 침착해라.
아버지, 저 거짓말쟁이 아니죠?
물론이다, 티라라.
난 거짓말 같은 거 안 해.
음, 거짓말쟁이가 아니라면 솔직히 말해봐. 너희 타이니소어를 모아서 대체 뭘 하려는 거지?
흥, 겨우 그게 궁금했던 건가? 티라라 대신 대답해주지. 우리는 공룡으로 인간을 지배할 것이다.
공룡으로 인간을 지배한다고?
그게 무슨 말이야?
거짓말 아니야. 그러니까 진실의 입 같은 거 하나도 안 무서워.
채집 광선 발사!
아크로칸토사우루스잖아.
공룡으로 인간을 지배하겠다니 말도 안 돼. 네가 타이니소어를 가져가지 못하게 꼭 막을 거야. 티라라, 당장 배틀하자.
좋아, 얼마든지 상대해주지.
가라, 메카드! 잘 봤지? 정의는 늘 이기는 법이야. 공룡으로 인간을 지배하겠다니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.
똑똑히 들었겠지, 칼로비스?
알키온, 네가 감히!
야, 웃겨. 정의는 무슨? 나용찬, 한 번 더 배틀해.
좋아, 얼마든지 덤벼. 네 타이니소어들은 내가 다 가져가겠어.
나용찬, 어? 이런 데서 뭐하냐?
어?
물!
한참 찾았습니다요.
힘들었습니다.
뭐야, 도련님도 왔네?
너한텐 볼일 없어. 난 나용찬을 구하러 왔거든.
어, 뭐?
비겁하다, 나용찬. 친구를 부르다니.
어, 난 부른 적 없는데.
어쨌든 이 대 일이잖아. 불공평해.
그러는 너도 지난번에 제이랑...
어? 어, 뭐, 뭐지? 사라졌잖아.
에이, 어떻게 된 거지?
박사님, 용찬이는요?
안 돌아오네요. 좀 불안한데요.
또 잘못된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참 이상하네. 시공간 이동 장치는 분명 성공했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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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된 거야?
여긴 또 어디지?
모르겠어. 루이는, 티라라는... 아, 전 대체 어디에 있는 거예요, 박사님?